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트위치 네, 신입 스트리머 네, 김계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아, 좋습니다. 오케이. 아, 오케이, 좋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오늘 혁준상이 오늘 리뷰 방송을 못해서 오늘 저희가 이제 대신 리뷰 방송을 좀 해주려고 하는데 오늘 컨텐츠 뭐 별거 없습니다. 가짜사나이 삼 화 네, 리뷰를 좀 다 같이 하는 시간을 좀 가질 거고요. 오늘 이제 고자매님과 우리 이제 연매니저님 그리고 이제 입틀막 네, 그리고 우리 감없는 돼지랑 네, 같이 오늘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가짜사나이 어떻게 삼 화 좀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어, 일단은 아이고 고마워요. 아, 저희가 일단은 인간이 한계에 도달했을 때 가짜사나이 에피쓰리 에피소드 쓰리. 말실수 안 할 거죠? 말실수 하는 순간 또 사이버 레카에서 그냥 그대로 삐비비 바로 사이버 레카예요. 아시겠죠? 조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음.
감독판 가짜사나이 에피소드 쓰리 인간이 한계에 도달했을 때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직하게 말해서 실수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음.
말 안 할 거죠? 그럼 떼세요, 일단. 어떤 말을 안 해야 되는지는 알죠?
음.
너무 세게 묶었는데.
음. 음. 음.
본인은 이제 본인 영상에 나오는 본인을 조리돌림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늘의 관전 포인트예요.
예.
야, 이제 직원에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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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어, 저 공이 좀 갈아치는 것 같아.
너 갈아치는 거 봐라 저거. 어.
이날 진짜 더웠어요. 진짜 더웠어요. 오케이. 어.
저 와꾸 말하는 새끼. 아, 답도 없다 저거는. 아, 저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와꾸.
답이 없다.
예.
아, 곰걸음 할 때 진짜 장난 아니었죠, 사실 이때. 아.
예.
반대쪽에 교환이 있어.
실시! 진짜 장난 아니었죠.
공도영!
건걸음!
꼬꼬로.
건걸음!
아이고 엉덩이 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좋다. 아이고 저.
신사적으로 밀고 있어 사실.
그 신사적이죠, 굉장히.
아니, 돌아서 가라는데 계속 뒤로 가요. 아이.
당연하지. 왜냐면 이게 선착순으로 이제 오는 사람마다 천천히 점점점 늘어나.
예.
늦게 오는 사람일수록 더 돌아야 돼.
자, 자기를 돌아가라는데 계속 앞으로 가. 아하. 이러고. 또 걷는 거 봐라, 저 새끼 저거. 아유, 씨발 새끼 저거. 아, 진짜 개패급 새끼 저거. 아.
저 봐, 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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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봐, 또 봐, 또 봐, 저거 씨발 패급 새끼 저거. 이게 도와주려, 이게, 이게 도와주려고 하는 거예요.
잠, 잠시만. 이, 이거 도와주려고 하는 거야, 이거?
아니, 이게, 예, 도와주려고 하는 거예요. 도와주려고 하는 건데 넘어지길래 도와주기로 했는데, 아니 커버, 아니,
어, 왜 커버 쳐? 왜 커버 쳐? 예, 예, 아니죠.
다시 볼게요.
본인 모자, 본인 신발 빼고 있죠.
과연 도와주려고 했을지. 어. 자, 지금 오 번 쓰러졌어요. 지금 지나가지고 쓰러져 있어. 오케이, 걸어왔어. 지금 걸어왔어.
예?
근데 지금 뭐 분명 뭘 만진 거야 지금 대체?
본인
어깨, 어깨 만지고 하는 거, 어깨,
어깨가 어깨가
어깨가 무슨 뼈입니까?
어깨, 어깨, 어깨.
사람 어깨가 이러냐? 줄리엔 줄리엔 강이야?
줄리엔 강도 아니고 거짓말하지 마세요.
미친놈이네 진짜.
팔 잡았네, 팔. 괜찮아? 어? 데리고 나오라고 해서 들라고 했는데 이제 내가 넘어지죠. 어, 어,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아유,
이게 씨발 누가 이게 뭐 도와주려고 누 도와주 누가 봐도 반신욕이야 이거는.
아이,
요양이야 이거는.
무릎 꿇고 있네.
무릎 꿇고 있네 진짜. 뭐 비는 것도 아니고 무슨. 어?
아니
뭐야, 그냥 옷가락에 자꾸 방해하고 있는 거야.
뭐, 뭐하니 안 도와줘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전우가 지금 다리에 총 맞아가지고 누워있는데 지금 한 사람만 지금 끄집어주고 혼자 뭐하니 지금 뭐하고 있어? 어디 보고 있어요 지금?
와, 근데 등 봐봐. 와, 뭐야?
또 뭐하냐 또 뭐.
이제 이제 일어나야지. 이제 일어나야 되는데 이제 지는 게 빠지니까 이, 이게 지는 게 빠지니까 이게 이게 안 일어나지는 거야.
이 뭐, 뭐하노? 뭐하노 뭐하노 진짜 저거. 와.
이게 안 일어나지 안 일어나지는 거야 이게.
야, 이날 근데 오 번은 진짜 고생했어. 예, 또롱님 진짜 고생했어. 삼 번 빨리 뛰어.
또 건넌다. 또 건, 또 건다. 또 건다. 아유, 진짜 배급 새끼 저거. 아, 다.
근데 보면은 무릎까지 들어가요.
어이구, 누구 도와줄 팔자가 아니네 지금. 재원님이 와서 도와주고 있다. 지금 뭐하는 기고 저게 지금. 어이구, 어이구, 집 다가 빌라 진짜.
와, 진짜 뭐 저런 새끼는 저기 왜 갔냐 진짜로.
짐이다 짐.
진짜로 짐 새끼 그냥.
짐.
와, 짐이다 짐이야 그냥.
어휴 진짜 짐짝이다 짐짝 그냥 진짜.
진짜로 이거.
와.
짝다리 짚고 있네.
어, 또 짝다리 짚고 있다 또.
아니 저게 계속 나오니까 하는 거야 이렇게.
본인은 지금 쉴드 치면 안 되고 이제 깔 생각만 해야 돼. 어떻게든 한 번이라도 더 깔려고 생각해야 돼.
알겠습니다. 저 걷는 거 맞아 새끼. 아유 저거.
이때 백 미터도 안 뛰었어. <laughs> 이때 백 미터도 안 뛰었어. 아, 이날 진짜 더웠죠. 이때 당사자들 입장에서는 진짜 빨리 뛰고 있는, 최선을 다해서 뛰는 느낌일 거야.
하루 종일 걸었으니까.
음. 하루 종일 한 여섯 시간 계속 쉬지 않고 뛰다 보니까. 이야. 근데 이렇게 계속해서 종쳐 종쳐 이렇게 하는 게 버텨내라고 계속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
나 이때 누가 한 명 나간 줄 알았어요. 멀, 멀리서 있어가지고 소리가 들리는 거야.
아, 아, 쳐가지고.
나갔나? <laughs> 아, 이 배급 새끼야.
삼 번 머리 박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이 씨발 새끼 진짜.
머리 박아.
좁혀버릴 수도 없고 개 같은 새끼 그냥. 이러니까 까이지 병신 새끼 그냥. 아우 진짜.
혁준상은 지금 남은 삼십 분 동안 계속 혁준상 욕만 해야 돼요, 진짜.
왜 아픈 거야?
예.
어쩔 수가 없어. 안 그러면 또 사이버 레카 와요.
다 아파. 너만 아파?
아, 레칼. 그 조리 형님이요.
끌려간단 말이야. 아이씨,
아, 아, 정신혼미하다. 아, 예.
오늘 초복이라서 저희는 오리를, 아니 그 닭을 좀 먹었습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랬습니다.
삼 번 대교.
<clears throat>
삼 번 포기할 거야? 삼 번.
아이고 재원님
아이고, 진민이들 온다.
아유, 팬티 봐라 저거. 아이고.
벗어!
이거 여기 왜 회상을
버섯?
벗어? 벗어?
버섯을 왜?
아 진짜.
야, 같은 눈빛 봐라.
그래서 그 의무책 받아.
이때 마음이 드는 게 첫 번째 퇴교자가 나오니까 딱 흔들리더라고.
이게 부대에서도
이때쯤에. 예.
아, 뒤로 돌아.
퇴교병이라고 해요.
예, 예.
퇴교병. 한 사람이 퇴교하고 주위 사람들이 퇴교하면 그게 전염병이에요.
첫 퇴교. 예.
우리도 지옥자원 다 까지잖아.
전염된다 완전.
근데 그만큼 열심히 한 건 우리 교관들이 알고 있어.
퇴교병이에요. 퇴교병.
고생했어. 고생했어.
제일 열심히 했어. 제일 열심히 했어.
몸 챙겨.
재원이 형 제일 열심히 했어.
몸 챙겨.
재원이 제일 열심히 했어.
몸 챙겨. 앉아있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몸 챙겨. 물 마시고. 고생했어. 울지 말고.
재원님이 이때 엄청 서럽게 우시더라고, 진짜. 엄청 서럽게 우시더라고.
솔직히 마음으로는 더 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었어요.
재원님 손 보여줘도 되나?
아, 그런데 이제 한 번 일어나고 또 한 번 넘어졌는데 그때 아,
그때 보여 드렸을걸요? 그때 재현 재현이 보여드렸지 않나?
재원님 손 보여주셨나?
안 되겠다. 이거는 진짜 팀원.
이때 보시면 재원님이 이날 아이비에스 해상기동훈련이랑 아이비에스 육상훈련하다가 진짜 여기 다 벗겨졌어요.
손이 진짜 아예.
네, 진물이 계속 났어 진짜.
진물이 막 질질.
예. 훈련하다가는 배-, 보통 그렇게 해요. 재원님이 그만큼 열심히 했다는 거지. 왜냐면 다른 사람들은 어느 정도 멀쩡했었는데,
그렇죠, 그렇죠.
자, 혁준님 손 보여주세요.
음. 이십이 분이면 한 일 킬로미터 가까이 떴을 거야 지금 이때.
예.
천... <laughs>
어휴, 통쾌하다.
어우, 어우 시원해.
어, 시원해.
어우 시원해. 어우, 어우 짜릿해.
아유, 편하긴 했어요. 예.
어우. 엎드려. 사실, 사실상 엎드려 이게 쉬게 해주는 거예요 지금.
맞습니다. 예.
쉬게 해주는 거예요.
뛰는 것보다 쉽기 때문에 편하기 때문에.
음, 네, 쉬게 해주는 거야 이게 진짜.
아이고, 이 배급 새끼 진짜.
옆으로 돌고 있네. 옆돌기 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개 들어.
아유, 동기 다 버리고 갔다.
아니 그 공혁준 씨, 공혁준 씨가 좀 체중이 많이 나가시잖아요.
나머지 분들 버리고 간 거 아닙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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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뒤져놨는데, 아니, 뒤져졌잖아요.
그래서 좀 많이 힘들긴 하겠다. 체육복을 갈아입기보다는
아니,
어떻게든 조리돌림 해야 돼요 혁준상은.
눕혀서
예, 알겠습니다. 예, 제가 쓰레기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든, 어떻게든 비판해야 돼요 혁준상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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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누신 거죠.
무슨 일이 있어도 비판해야 돼요.
와사바를 쳤다기보다는 살짝 털어서 눕혀드린
예, 예,
아, 근데 야전세 교관님 사실 선글라스 벗으시니까
건데 좋았을걸요?
예.
귀여워.
귀여워요.
엘리엇.
아, 엘리언.
어우, 유방슬. 어우, 유성, 유방슬.
약간 턱, 턱에 이게 있네요. 예, 예.
어우, 어이구.
가슴이 아니라 젖이야, 젖.
예.
가슴이 아니야, 저거.
아, 이분이에요. 이분, 이분.
아,
이분이 이제 그 응급실. 네, 응급실.
빡빡이분도 참 희한한 분이셨네.
아, 근데 이때 눈 때문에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릎도 무릎이지만 사실 이제 뚜름님 눈이 계속 감염 위험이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사실 중지했어요.
그렇죠. 예.
딴 것도 아니고 눈이라서.
뛰어도 돼.
눈 진짜.
다.
아, 나 이때부터 진짜 슬펐어요.
안 그러면 계속 뛰어야 돼.
짠하더라고요.
계속. 끝 없어.
봐. 바로 뒤에 있어. 너 못한대.
못하네.
더 이상 갈 수가 없대.
더 이상 갈 수가 없대. 더 이상 갈 수가 없대.
봐봐.
속상하지. 엄청 속상하지.
아버지, 바다만 봐. 어.
저는 사실 삼 화에서 이 영상이 제일 하이라이트지 않았나. 진짜 이 영상은 제가 진짜 제가 청단 드리겠습니다. 청단. 제가 진짜 청단 드릴게요, 여러분. 청단. 진짜 청단 드릴 수 있습니다. 청단. 어. 이 영상은 청단이에요, 진짜. 네. 이 파트가 저는 제일 청단이었던 것 같아요. 네. 진짜 청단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오경세, 오경세. 어쩔 수 없어. 앉아, 앉아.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훈련이라는 게, 훈련이라는 게 암만 내가 하고 싶어도 오분교육생, 오분교육생
눈물이 안 나올 수가 없어.
와, 진짜 이쁘다 이 그림.
교환 봅니다. 오분교육생, 오분교육생 교환 봅니다.
아, 나 못하겠어.
훈련이라는 게 아마 내가 하고 싶고 내 의지가 강해도 몸이 다치거나 아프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본인 몸이 중요하니까 내 의지보다는, 그쵸?
진짜 sweet.
안 다치는 게 중요하잖아요, 눈 그쵸? 열심히 한 것도 알고 있고 교관님도 잘한 거 알고 있으니까 속상해하지 말고, 알겠죠? 일단 아파서 그런 거니까, 운 없어서 그런 거니까, 본인이 못해서 그런 거 아니고 두 분 다 알죠?
이제 교관님이 처음으로 웃어보고
너무 분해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처음으로 웃어.
처음 웃어주고 처음 사람,
알겠습니다. 고생했어.
사람 대 사람으로서. 그죠?
이 번. 교관이 오 번 교육생 하고자 하는 의지랑 연기 잘 봤어. 근데 안 다치는 것도 교육이야.
안 다치는 것도 그게 와, 저 이광 드리겠습니다, 진짜 여러분.
아이고, 일팔광땡.
진짜 와.
아이고야. 요건지요. 아이고, 아이고 진짜 씨.
아씨, 뭐하긴 뭐하긴 여기서 쉬고 있었지 이 새끼야.
소리 지르지 마.
저 터진 거 봐라 바지 저거 저거. 아 저거 바지 터진 거 봐라 저거. 아이고.
고개 들어! 씨. 고개 들어.
이 바지가 터진 거야?
다리 들어.
주머니가 아니었어?
예. 아 주머니네요.
주머니가 아니었어?
주머니 안쪽이 터진 것 같아.
교육생 세 명 일어나.
어우, 요추 말린 거 봐라.
깍지 끼고 엎드려.
어휴.
깍지 끼고 엎드려. 너 할 때까지 한다. 깍지 끼고 엎드려.
아이고.
손 깍지 끼고 엎드려.
사 번 제일 늦게 하네.
깍지 끼고 엎드려.
그래, 여전히 사 번 제일 늦게 하네.
깍지 끼고 엎드려.
왜 사 번이 제일 늦게 할 거야?
너 똑바로 안 하면 다.
항상 사이드 까는 거지.
사 번이 제일 늦게 할 거야.
어? 어떤 척하지?
뭔데?
삼 번.
울어.
태교할 거야? 태교해.
해라 좀 해라.
이게 썸네일이었죠.
그러면 계속 해야지.
아이고.
어? 왜 안 해?
해라 그냥 좀.
계속 한다면서. 어?
우습게 알고 지금.
표정 펴 표정.
어이구, 치러 간다, 치러 간다.
어휴, 싫어. 어, 꼭 간다, 꼭 간다.
한번 종 칠 거야.
한 번 종칠 거야. 한 번 퇴교할 거야.
내심 치지 않기를 바라서 말한 거예요.
뭐 할 거야?
네, 해본 데까지 해보고 안 되면 포기하겠습니다.
오.
좋아.
세 명 다 십 초만 할 거야. 알았어? 십 초는 어려워? 오 초만 할래?
아닙니다.
오 초는 할 수 있어?
아닙니다.
십 초 할래?
아.
오케이.
실시.
왜 일 초도 못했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개쉬운데.
빨리 엎드려!
난 이게 제일 충격적이었어요. 깍지를 끼라고 했는데 여기 옆 동기는 여기 지금 주먹 깍지.
아니 뭐 몰...
아, 그 깍지.
아니 이거
저는 진짜 이 장면을 보고 진짜 이 새끼 똥인가. <laughs> 저는 진짜 이 새끼가 똥이 아닌가 저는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아니 저는 못 봤어요. 저는 이거 하고 있다고 다른 분들이 깍지 몰랐어.
와.
인생을 너무 편히 살았어 이게.
인생을 너무 편히 살았어요.
누가 이렇게 줘요?
진짜 이 새끼 똥 같은 놈이 아닌가 진짜.
아니, 가비도 이해하고 있구만.
진짜. 한번 제발. 한 번 제발.
아,
진짜 교관님도 이때 웃으셨어요.
정말 그 교육 내내 계속 당황의 연속이었는데 그때는 그걸 뛰어넘는 당황이었어요.
교관님도 웃으셨어 이때 진짜. 와, 진짜.
그때 깍지 끼고 정말
와 진짜 공혁준은 진짜 똥이다. 진짜 공혁준은 똥이다 진짜.
뭘 좀 보여주려나 보다 했는데 이렇게 깍지를 끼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생겼다.
저도 웃을 뻔했어요.
아, 잘생겼어요.
웃었나?
로건즈.
자, 준비.
아 이거 또 합니다. 예.
시작. 이번에 구보하면서 보자. 구보하면서 진짜
이것도 못하면 나가 죽어야지.
아, 구보. 이제 니들 죽었다. 죽었어.
혁준이 죽었다.
교관 봅니다.
또 올라간다. 아유.
이번에. 호흡하고.
이때 교관님들이 진짜 화나 있었어요, 사실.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모습이 몇 명 보였었거든. 근데 가면 갈수록 조금 마음이 돌아왔어. 네. 다들 엄청 끝까지 뛰려고 하는 모습들 자체가.
어, 이거 못합니다. 오 번
이거 오, 오타예요, 여러분. 이거 사 번 육 번 아닙니다. 오 번 육 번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제 편집자님이 그때 잠을 못 주무셔가지고.
사 번 빨리 잡아! 잡아! 어, 빨리 뛰어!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저거 봐라. 아이고.
아이고. 왔다.
진짜.
아이고.
저 이름표 뗄 때가.
뭐 할 거야? 태교
아이고, 뭐야. 아이고, 질퍽이 한 마리 와. 질퍽이 한 마리가 왔네.
질퍽이 이로 좌버렸네. 아이씨.
뛰어, 뛰어!
갑이 저기 뛰어가잖아요. 다시 돌아오는 게. 다시 돌아오는 게 개웃기더라고요.
뛸 거야, 저기 할 거야.
눈 똑바로 뜨고, 똑바로 떠. 그럼 뛰어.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바로 잡혀. 바로 잡혀. 뛰겠다고 나갔는데
Not enough energy.
명장면 나온다.
Not enough energy.
Not enough energy.
Not enough energy.
Not enough 에너지가 없습니다.
Not enough energy.
프로토스야, 프로토스.
그래서
나인
Not enough energy.
둘 중에 하나야.
위로. 좋아.
걸어서 가면, 걸어서 가면. 걷는 게 훈련이야. 걷는 게 훈련이야.
아닙니다.
아까 뒤에서 걸어오던데. 저기 퇴교한 사람들 다 체력 돌아왔, <laughs> 다 체력 돌아왔다고 하더라고요.
저치기,
예.
음.
저치기, 저치기, 공차차.
앉아서 한 삼 분 쉬니까 아 괜히 포기했다 약간 이런 생각이 저치기 저치기 공차차 저치기
저치기, 저치기, 공차차.
공차차 공댕이 공댕이 공댕이.
저치기 공차차.
이제 바로 여기서
반신욕 가죠?
어.
반신욕 온.
아, 이거 엉덩인가요 이거?
예, 골입니다.
엉덩인가요?
예.
아이고 반신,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난리 난다.
머드팩까지 하고 있어.
다음 라운드 준비됐지?
에이, 졸라 웃겨 이제.
뭐, 뭐 다음 라운드 준비됐지?
나 그러니까 난, 난 딴 건 줄 알았어.
뭐
다음 라운드라고 하길래 뭐 다른 훈련인 줄 알았는데.
뭡니까? 또 구보해야지. 구보 단어 듣더니 아이고
어, 하면서 쓰러져.
어, 어, 퍼졌어.
퍼졌어.
구보 단어 들어가지고 퍼졌어.
살이 퍼진 건지 뭐가.
구보가 그렇게 두려운가?
어휴, 구보가 그렇게 두려운가?
구보할 거야, 태교할 거야?
어, 구도 너무 잘 잡았어요.
카메라 어딘지 쓱.
카메라
아, 뭘 카, 무슨 카메라입니까? 아, 무슨 말이야?
카, 카메라가 와 있나?
이때 이때 아마 제가 찍고 있었을걸요?
카, 카메라가 와 있나?
아, 무슨 카메라예요? 아, 아닙니다.
한번 쓱 보고 이제 한번 쓱.
카메라가 와 있나? 에이.
아이, 뭐 스, 쓰기입니까?
아, 여기서 여기서 또 뛴다고 하면 민심 극락이겠지?
어.
아, 무슨 말씀이세요?
띵. 뱀눈.
빨리 해.
뱀눈하고 아, <laughs> 민심 극락이겠지.
한번 더 뛰어보겠습니다.
휴방해야지. 약간 갔다 와서 휴방 이해해주겠지. 약간 어휴.
그런 목소리 크게 알았어.
힘들어.
야.
와, 살 출렁거리고 그래. 어우, 저 극캠 저거.
뛰어, 뛰어, 뛰어.
이렇게 조절해서 뛸 줄 알고 엄살을.
안 할 거야.
눈 떠! 어디가? 어디가?
정신 차려.
어디가? 교관님들, 교관님들, 구보 세 번 더 돌릴게요.
정신 차려.
야, 이거 들어가야 되겠다. 뭐야?
구보 세 번 더 돌릴게요 했는데 표정이 야, 뭐 씨발?
야, 이 개새끼야.
한 번씩 고민했는데.
이때 이때가 칠 분인가 팔 분 남았었을 때일 거예요.
어, 아. 예.
진짜 얼마 안 남았었는데 그래서 교관님들도 잘 생각해라고 말을 한 게 실제로 세 번도 안 남았었어.
한
한 개에 봉착했을 때 또 뛰어야 돼라는 절망감을 줬을 때 그거를 극복해야 돼요.
계속 극한으로 몰아넣는 거죠, 계속.
네. 맞아. 그게 사실 우리 교관님들끼리도 회의를 했었고 이 훈련의 목적이었어요.
세 번 하면 아, 안 되겠다 이거. 아이고.
가자마자 퍼질러서 물 마시고 있더라고요.
물 마시려고 했는데 물을 다 먹었더라 앞에서. 아, 없어가지고 어 이거 물 어디 갔어?
아, 이게 편집이 많이 됐는데 베이식님이 이때 실성했어요. 다 이제 퇴교하고 나가니까 <laughs> 이러면서 막 실성해가지고 웃더라고.
아, 얄밉게 먹는다.
아 이게 이게 유일한 물이었어.
와,
조금 남아있는 뜨거운 물 이게 조금 남아있었었어. 어 그래 저거 한번 딱 마셨어. 어.
얄밉다.
얄밉다 얄미워 진짜.
그때 제가 말했던 것보다 더 늘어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개인적으로 말씀드려도 됩니까? 저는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었던 이유 첫 번째가 포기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안 가지고 있었습니다. 막 혼자 욕 계속하고 카메라 없을 때 욕 계속 <laughs> 하면서 계속 욕하면서 뛰는데 저 그 모습들이 진짜 멋있었습니다.
아니 방 방
사실 교관으로서 교육을 시키지만 아,
방 공혁준 씨발 아니었습니까?
공혁준 씨발 새끼 저거 왜 포기해가지고 저 씨발 새끼.
저 파이팅 하는구나 라면서 다시 한번 저도 동기부여가 좀 됐던 장면.
공혁준 저 씨발 새끼. 근데 이게 잘 들어보면 따규님이 야 혼자 뭐하냐 그냥 와라 <laughs> 이러더라고. 따규님이 격려해주지는 못할 망정 혼자 뭐하게 그냥 와라 이러더라고.
시원한 물, 냉면, 어? 냉면하고 팥빙수하고 아주 맛있는 거 다 준비되어 있어.
팥빙수.
자, 좀 쉬고 우리 팥빙수 먹으러 가자. 어.
시간 벌고 시간 벌고 있다. 또 쉬고 있다. 또 쉬고 있다.
팥빙수 없었던 것 같은데.
응, 안 먹었죠?
안 먹었죠? 저런 거 없었죠?
냉면 없었죠?
셀렉스 유청 단백질만 있었죠?
어, 사실 이제 끝이 없는 구보라는 게 이제 교육생들을 퇴교시키기 위한 구보라기보다는 이제 교육 목적상 네, 구보 종료 시간을 알리지를 않아요.
맛있었죠?
이제 언제 끝날지 모르는 구보에서 포기하지 않고 자신과의 싸움에서 좀 이기는 교육생을 선발하는 것이 좀 훈련 목표 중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베이직 씨 같은 경우에는 사 분 정도 남겨놨죠.
물냉면도
진짜로 끝나고 들었습니다.
저희가 그때 종료 시간 사 분 정도 남겨놓고, 이게 근데 한 사람 퇴교하면
한 번만 갔다 왔어도 끝났는데.
음.
줄줄이 퇴교하는 게 참 진짜.
자, 지금부터 나가는 건 이제 오피셜입니다. 사실 이제 이날 딱 다 퇴교하고 나서 딱 느낀 게 좆됐다 씨.
좋다. 저 바로 바로 전화 돌렸잖아요.
좆됐다. 어떻게 하냐. 좆...
저 광고주한테 바로 전화 돌렸어요.
제작비로 광고를 받았는데 광고를 지금 이거를 노출을 시켜야 되는데 일곱 시간 만에 전원 퇴교를 해가지고 제작비가 총 사천이백만 원인가 나왔을 거예요.
어허.
와, 좆됐다 이거. 무사트 측도 그렇고 이제 피지컬 갤러리 측도 준비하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이 교육생들을 이렇게 빨리 퇴교할 줄은 전혀 몰랐던 거예요. 이근 대장님이랑 저 이사님들하고 빨리 긴급 회의를 해가지고 서바이벌 과정, 그러니까 생존훈련 과정으로, 아무튼 무사트 특별 과정은 저희가 가짜사나이 이 기에서 네.
와, 근데 사실.